안녕하십니까. 사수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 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스물두 살 된 남성인데요. 이분이 진로 때문에 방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의 걱정이 많은데요. 어떤 내용인지 소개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오늘의 명언은 월마트 창업자인 샘 월튼이 한 명언입니다. 내용이 좀 긴데요. 다른 길로 가라는 것이다. 사회적 통념은 무시하라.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방법으로 일하고 있다면 정반대 방향으로 가야 틈새를 찾아낼 기회가 생긴다. 수많은 사람들이 당신에게 길을 잘못 들었다면 말릴 것에 대비하라. 살아오면서 내가 가장 많이 들은 것은 인구 오만 명이 되지 않는 지역에선 할인점이 오래 버티지 못한다라고 말리는 말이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동영상 강의 열혈 팬입니다. 진로 때문에 힘들어하는 조카 사주 올려봅니다. 조카는 공군사관학교에 가고 싶어 했으나 부모의 권유로 부산 모 대학교에 가게 되었습니다. 현재 군대 대신 해양 실습 중인데 본인한테 맞지 않는 일 같다며 지금 당장 그만두고 해양경찰이나 해양청 관련 공무원 시험 준비한다고 엄마에게 엄포를 놓은 상황입니다. 부모는 학교 전공을 살려서 글로벌한 직업을 가지고 남자로서 크게 살기를 바라는데 부모의 뜻과 맞지 않게 행동하는 조카를 보면 답답합니다. 조카 사주가 공무원에 적합한지도 궁금하고 전공을 살려서 하는 일이 조카에게 안 맞는지 앞으로 어떤 일이 조카에게 맞을지 궁금합니다. 조카의 외모는 학교 홍보 모델을 할 정도로 준수하며 성격은 리더십도 있고 본인 관리 철저하며 학교 성적은 장학금 받을 정도로 우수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개글을 읽어보셨지만 이분이 스물두 살 된 남자 대학생입니다. 지금 부산의 해양대학교를 다니고 있고요. 진로 때문에 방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원래는 공군사관학교를 가려고 했는데 부모의 권유로 해양대에 갔고, 그리고 지금 그 학교를 가면 군대에 가는 대신 그 병역을 면제해 주면서 그 실습을 하는 게 있나 봐요. 그래서 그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생각이 학교를 그만두고 공무원 준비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부모 입장에서는 좀 난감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분의 사주를 보겠지만 요즘에 이제 요즘뿐만 아니죠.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인데 이십 대 초중반에 젊은 사람들이 방황을 많이 해요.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대학교를 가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다니는 대학을 꾸준히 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 학교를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는 다니는 둥 마는 둥 하면서 수능을 다시 보겠다. 그래서 더 좋은 대학으로 가겠다. 이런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처럼 아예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겠다. 공무원 준비를 하겠다. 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잘 안 돼요. 어떻게 안 되냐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학교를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겠다. 이랬을 때에는 잘 되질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렇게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사람들이 실수한 게 뭐냐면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묻고 싶은 게 이런 말이죠. 그럼 학교는 왜 갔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비싼 돈 들여갖고 등록금 내고 대학교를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학교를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겠다. 그러니까 학교를 그만두고 공무원 시험을 보겠다. 지금 오늘 주인공처럼 이런 학생이나 아니면 학교는 다니는 둥 마는 둥 하고 수능 시험을 다시 보겠다. 그러면 학교를 왜, 다니, 왜 다니냐 이거예요. 처음서부터 재수를 해갖고 수능 준비를 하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회에서 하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어떤 한 가지 일을 집중해서 몰입을 해도 그 분야에서 성공을 할까 말까인데 자기가 하는 일은 따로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내팽개치고 또 다른 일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일을 이제 같이 하겠다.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성공을 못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겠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렇게 물어볼, 이렇게 이제 답을 해야죠. 내가 네가 학교 간다 그래갖고 비싼 돈 들여서 보냈는데 그럼 일단 학교 들어갈 때 그 부모가 준 등록금 그거는 다 갚고 학교 그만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죠. 그러니까 지금 그 이십 대에 있는 사람들이요, 대부분 이런 식으로 그 방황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데 또 전부 다 그런 게 아닙니다. 자기가 이제 학교 들어가서 한 우물만 꾸준히 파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 이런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학교 다닐 때 학교를 뭐 다닌다 만다 막 이러면서 딴 일하고 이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성공을 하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이렇게 방황을 하는 거지만 이런 방황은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공무원이 많이 되려고 하는데 요즘 사람들이 그만큼 편하게 살고 싶은 거죠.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공무원이라는 게 뭐냐면 그 창의적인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창의적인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봉급을 받으면서 그리고 이제 정시에 퇴근하고 이런 직장을 원하는 거죠. 그래서 공무원이 인기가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십 대인 사람들 중에 한 서너 명 중에 한 명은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도 공무원 공화국인데 앞으로도 공무원은 계속 늘어날 것 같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제 월급 주고 연금 주고 이런 거 다 국민들 세금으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젊은 사람들이 전부 공무원에 매달리는 거, 이런 현상 자체가 그렇게 바람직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사주에서는요, 공무원 시험을 보려고 하면 일단 관운을 봐요. 그래서 이 사람이 공무원에 적합한가 이런 것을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정축년 을사월 을묘일 병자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목화의 기운이 강합니다. 목기운이 비견겁재운이고요. 화기운이 식신상관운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비견겁재하고 식상운이 대단히 강한 사람이고요. 이 사주에 뭐가 없죠? 금기운이 없습니다. 관성운에 해당하는 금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이런 사주를 무관사주라고 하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무관사주는 그 관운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분이 지장간에 보면 이렇게 금기운이 있고 이 지장간에는 있지만 그래도 사주왕국에 한두 개 정도는 있어야죠. 그래야 공무원 시험을 준비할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운이 없는 사람들은요, 일단은 공무원 시험이 붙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물론 주인공이 공부도 잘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뭐 붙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사주학상으로 봤을 때 왜 관운이 없는 사람은 공무원 시험에 불리하냐 이렇게 보고 있냐면요. 요즘에 공무원 시험은 장기전입니다. 몇 달 공부해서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일 년 안에 붙는 사람들도 극히 드물어요. 보면은 일 년, 이 년, 삼 년, 길게는 사 년, 오 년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오래 준비한다 그래서 다 붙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장기간에 공부를 해야 되니까 어때요? 그 사람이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겠죠. 규칙적으로 하루에 일정한 부분을 공부를 하고 그리고 자기 통제를 잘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관이라는 게 뭐냐면 나를 제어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이 한두 개 정도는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무관사주일 경우에는 이렇게 장기전에는 오랫동안 준비를 해야 되는 공무원 시험에는 좀 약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이 관료사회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자유로운 곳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합격을 한다고 하더라도 무관사주인 사람의 경우에는 공무원 스타일은 아니다. 공무원은 잘 안 맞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사주에서 월지 포함해서 세 개가 식신상관운이거든요. 이렇게 식상운이 강한데 식상운이 뭘 극하죠? 관을 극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일단은 사주만 봤을 때 관운이 너무 약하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에서도 좀 받쳐주면 모르겠는데 서른세 살 신축대운 전까지는 안 들어옵니다. 관운이. 그리고 이 신축대운도 천간이 을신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운의 흐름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공무원 시험은 잘 맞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이제 식상운도 강하고 목기운과 화기운이 강하니까 발산의 성질이 강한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공무원 쪽보다는 좀 창의적인 일, 창의적인 일을 하는 것이 낫다고 봐야죠. 그리고 외모도 출중하고 그리고 공부도 잘하고 그렇다고 하셨으니까 이런 공무원 쪽보다는 다른 쪽으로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은요, 이제 내년서부터 임인대운이 시작이 돼요. 그리고 올해가 무술년입니다. 그런데 이 사주가 그 화기운이 일단 너무 강하고요. 그리고 목기운도 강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흘러가는 대운이 그 이십삼 세에서부터 삼십이 세까지는 수기운하고 목기운만 들어옵니다. 그렇게 나쁘진 않죠. 그러니까 대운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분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인생을 너무 어렵게 살 필요가 없다. 왜 사서 고생을 하느냐. 저는 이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게 월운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구월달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올해 구월달을 보면 천간지지가 다 충을 받고 있고요. 지금 현재가 정사월이잖아요. 그럼 이번 달도 안 좋다고 봐야죠. 이분은 화기운이 기신운이니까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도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십이 세 된 남성의 사주를 분석해봤습니다. 이분이 대학생이고 이십 대 초반이고 현재 머릿속도 많이 복잡하고 앞으로 내가 어떤 길로 나아가야 될지 불안할 텐데요. 제 생각에는 계속 학교를 다니는 게 낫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분의 사주를 보면 식신상관운이 매우 강하면서 재성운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사주의 구성상 식상운이 강하면서 재성운이 약한 사람들은요, 어떤 부류에 해당이 되냐면 내가 노력한 것만큼 그 결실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노력한 것 이상으로 가져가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의 사주의 경우에는 그 반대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방황하는 사람들도요, 나름대로 많은 고민을 하고 그리고 고생도 하고 노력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이분이 현재 다니고 있는 학교를 그만둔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지금까지 이루어 놓은 것을 포기하고 다른 길로 가는 것보다는 지금 하던 일을 꾸준히 하는 것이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